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YBM 박준언 이과 본문 어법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법 연습 파일은 밑에 링크 걸어 둘 테니까 거기에서 다운받아서 쓰세요. 먼저 풀어보고 난 후 이 영상을 다시 보면서 정답을 확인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밑줄은 여기 뒤에 있는 mouth를 꾸며주는 뾰족한 입을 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pointed 자체가 뾰족한이라는 형용사로 쓰여요. 그리고 밑에는 can이라는 조동사 뒤에 동사로 쓰여야 되니까 weigh, 이게 동사고 weight는 무게라는 명사예요, 얘는. 그리고 성인만큼이나 많이라는 의미니까 much죠. much가 많이라는 부사로 쓰인 거예요. 많이 무게가 나가다 이런 식으로요. many는 부사로는 못 쓰여요. 그리고 밑에 거는 그것은 넣을 수 있습니다. 그의 뭐 뼈 없는 몸을 이렇게 목적어가 딸려져 있으니까 능동태로 그냥 put이 맞겠죠? 그리고 밑에는 그의 피부를 가지고 맛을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피부로 with를 쓰면 적절하고요. 그리고 called는 뭐뭐라 불리어지다 라고 했으니까 is called가 맞겠죠. That과 which를 선택하는 문제죠. 일단 뒷문장을 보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갖춰진 완전한 문장이죠. 그럴 때는 접속사 that이 맞죠. 그리고 깊은 바다에 살고 있는 생명체니까 living이 맞고요. 뭐뭐처럼 보이다 할 때는 look 다음에 형용사 바로 쓸 수 있고요. 명사가 나오면 like를 붙이고 명사를 쓰죠. 여기에 octopus라는 명사가 있으니까 like를 붙이죠. 또 다른 예시의 의미니까 another이죠. 또 다른 추가의 개념이죠. 그리고 feature이라는 단어는 포함하다, 등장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유명한 이야기에 등장하게 되는 마녀인 거죠. featured가 맞아요, 여기는. 그리고 요 밑에는 to부정사의 주어에 관한 내용이죠. to부정사의 주어는 for나 of를 쓸 수 있는데 이 앞에 사람의 성격이면 of죠. 근데 difficult는 성격은 아니니까 그냥 for이 맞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여기서는 누구의 색깔을 바꾸는 거예요? 여기서 이 앞에 있는 octopus의 색깔을 바꾸는 거죠. 얘는 단수로 썼으니까 its가 맞겠죠? 그리고 이 변화는 거의 즉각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다의 의미니까 carried가 맞죠? 수행하게 되어지다 라는 의미죠. 그리고 거의니까 almost, Instantly 이런 식으로 써야 되죠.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다. 이렇게 동사를 수식하니까 부사로 쓰고 부사를 꾸며주는 건 almost가 맞죠. 요 밑에는 the에다가 명사를 써야 되니까 diversity로 골라주시고요. 그리고 요 밑에 거는 어떠한 다른 동물도 octopus와 라이벌일 순 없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 문장이 어떠한 다른 동물 이런 의미인데 any가 생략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any other 단수 명사 이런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other이 맞습니다. 밑에는 고정된 패턴이니까 fixed겠죠? 그리고 그 밑에 부분은 changes가 복수잖아요. 그러면 these로 받아야 되고 그리고 주어는 이 앞에 있는 purpose가 주어니까 is가 답이겠죠. 그리고 그 밑에 거는 encounter는 우연히 만나다라는 뜻이죠. 근데 얘는 자동사예요. 수동태로 쓸 수 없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그냥 능동태로 써야 되고요. 밑에는 decision이라는 명사를 수식해야 되니까 such가 맞죠. so는 형용사 수식하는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는 and 뒤에 병렬 구조 문제인 거죠. 여기서는 이 앞에 있는 implies랑 병렬 구조니까 여기도 applies가 맞죠. 그리고 밑에 거는 of라는 전치사 뒤니까 명사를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intelligence가 명사인 거죠. 자, 뒤로 가볼까요? 얘는 그것의 도구의 사용이죠. 여기서도 octopus를 의미하는 거니까 its가 맞고요. 그리고 이 도구를 사용합니다. 보상을 얻기 위해라는 의미니까 to부정사를 골라야겠죠. 그리고 밑에도 어, 입구를 보호하기 위해라는 의미니까 이때도 to부정사가 맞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얘는 도구를 사용하는 문어인 거죠. 그래서 사용하고 있는이니까 using이 맞죠? 그리고 문어는 문어가 발견하는 게 아니고 발견되어지는 거니까 be동사 피피로 써주시고요. 그 밑에 거는 그들은 껍데기를 청소하고 그리고 나르고 그리고 and 뒤에 piled 쌓는다. 이렇게 동사가 세 개 펼쳐진 병렬 구조 문제죠. 그래서 일단 carried가 맞고 piled 뭐를 쌓는 걸까요?
이 앞에 있는 이 껍데기들을 쌓는 거니까 얘는 복수니까 them으로 받아야겠죠. 그리고 밑에는 force라는 동사는 지각동사도 아니고 사역동사도 아니죠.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동사일 때는 to를 붙이라고 했죠. 그래서 to work가 맞습니다. 그리고 expose는 노출시키다죠. 그러면 이 octopus가 노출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exposed가 맞, 맞습니다. exposed 뒤에 to 쓰는 것까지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that이랑 what이랑 선택 문제는 일단 정리를 해보면 항상 that이 있는 문장은 무조건 뒷문장부터 오세요. 앞에 보면 안 돼요. 뒷문장을 봐서 빠진 요소가 없어요. 완전해요. 그러면 답은 that이고 뒷문장을 봤는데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거예요. 불완전해요. 그러면 what이 답이 아니라 이때는 선행사를 봐야 돼요. 선행사가 있냐 없냐로 따지는 거예요. 있으면 관계대명사 that이고 없어도 관계대명사 what이죠. 둘 다 관계대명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what은 앞뒤에 뭔가가 하나씩 다 빠져 있는 형태인 거죠. 이 문장에서는 그들은 were willing to take까지가 동사로 해당되는 거고 그런 위험을 감수하다. 이게 목적어죠. 완전한 문장이니까 that이 맞겠죠? 다음은 얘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얘는 비동사 뒤에 보어, 이 형식 문장, 완전한 문장이죠. 이때도 that이 맞죠. 그리고 이 도구는 발견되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can be found가 맞고요. 그리고 bore 자체는 지루하게 하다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지루하게 한 게 아니고 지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비동사를 써서 being bored라고 쓰는 게 일반적인데 비동사 대신 get 써도 수동태 맞습니다. 그리고 busy와 busily는 형용사, 부사 선택 문제잖아요. 형용사는 명사를 설명하는 애죠. 여기서는 이 octopus, 문어가 바쁜 거잖아요. 명사를 설명하니까 형용사가 맞죠? 그리고 밑에는 딱 봐도 let이 보이죠. 사역동사는 목적어 뒤에 원형을 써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플레이 다음에 with가 붙냐 안 붙냐 이건데 이거는 얘가 수식하는 게 지금 요 앞에 있는 for their octopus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인 거고 놀 블럭이잖아요. 꾸며주는 말이 이 블럭이잖아요. 이 블럭을 플레이 뒤에 붙여보세요.
블럭을 놀다 하면 이상하잖아요. 블럭을 가지고 노는 게 맞죠? 이렇게 뒤에 붙여봤을 때 전치사가 붙을 것 같으면 붙이는 게 맞죠? 그리고 밑에는 octopus에 관한 우리의 지식이 limit, 제한되어 있다라는 의미니까 피피형을 써야겠죠? 그리고 expand는 확장되다라는 자동사로 쓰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이 확장되고 있다. 수동태로 쓸 것 같지만 그냥 ing가 맞아요. 이 자체가 확장되다의 의미예요. 그리고 밑에는 여기 one of 있죠. One of는 여러 개 중에 하나여야 되니까 이 뒤에는 반드시 이 여러 개에 해당되는 복수가 와야 돼요. 그래서 findings가 맞죠? 그리고 주어는 one이 주어가 되겠죠. 이거 다 수식어구고 one이니까 is가 맞고요. 이 뒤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갖춰졌으니까 완전한 문장의 that이 맞죠? 그리고 여기 또 의미상의 주어 문제죠. impossible은 사람 성격 아니니까 for이 맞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알다. 여기 동사를 수식하니까 부사로 골라야겠죠? 그 준동사도 동사에 해당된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또 that이랑 what이랑 선택 문제인데 뒷문장을 보니까 주어 동사하고 어 목적어가 없죠. 뒷문장이 불완전하죠. 그럼 선행사를 보라 그랬죠. 목적어도 없고 선행사도 없죠. 앞뒤가 다 없으니까 what이 맞죠. 그리고 a few, a little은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 선택 문제인데 뒤에 changes라는 선, 그 뒤에 셀 수 있는 명사가 온 거잖아요. 그래서 a few가 맞겠죠? 그리고 여기는 링크는 연결하다, 관련 짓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피부색이 그들의 감정과 관련되어지는 듯해 보인다라는 의미니까 수동태로 be 피피가 나와야겠죠? 다음으로 갈게요. 얘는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 문제인데 선행사를 찾아야겠죠. 여기서 선행사는 앞에 있는 octopus를 말하는 거죠. 이게 원래 s 붙어 있는 단어죠. 앞에 a도 있으니까 단수여서 turns가 맞고요. 그리고 빨간색으로 변하는 이 태평양의 문어는 이 문어가 전체 주어니까 또 seems가 동사겠죠? 그리고 excite는 흥분시키다죠. 얘네들이 흥분시킨 게 아니고 흥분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be 피피, excited가 맞고요. 그리고 relax도 편안하게 하다라는 의미예요. 그것이 편안하게 되어질 때의 의미니까 피피가 맞죠. 그리고 undergo에 s 붙냐 안 붙냐니까 수의 일치 문제죠. 이 문장의 수는 octopus, 얘가 주어고 얘는 피피형이죠. 동사 아니고. 그래서 undergo에 s가 붙어야지 맞죠.
이 문장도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니까 that이 맞겠죠? 그리고 scientist 셀 수 있는 명사니까 few가 맞고요. stop 다음에 to를 쓰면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여기서는 생각하는 걸 멈춰야 되니까 thinking이 맞죠. 그리고 and 뒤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걸 멈추고 인정해야 될 때다 이거죠. 이게 stopped랑 병렬 구조여서 P, 아, 동사, 과거 동사로 고른 거죠. 그리고 there is, there are 다음에는 뒤에 나오는 명사의 수를 맞추는데 여기서는 so much, much는 아무리 많아도 셀 수 없는 명사죠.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는 단수 취급. 요거는 바로 뒤에 동사 있죠. 그러면 주어가 빠져 있는 거죠. 불완전하고 선행사도 없죠. 앞뒤가 다 빠져 있으니까 what이 맞죠? 자, 어법 문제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답 싹 지우고 한 번쯤 더 풀어보셔야 완전히 숙지가 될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셔서 시험 잘 보길 바래요. 화이팅 합시다.